대사 4분을 제대로 찍으려고 평생 피우던 담배를 끊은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배우 이순재 선생님입니다. 어느 드라마에서 길고 중요한 연설 장면을 맡게 됐습니다. 대본을 받고 리허설을 시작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면 할수록 목이 자꾸 잠기고 소리가 갈라지는 겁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계속 반복되니까 이유를 찾게 됐죠. 오랫동안 피워온 담배 때문에 목 상태가 좋지 않았던 겁니다. 그때 이순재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장면을 제대로 하려면 내 목에 장애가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결심합니다.
이 장면을 위해서라도 담배는 여기까지다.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한 장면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서 자기 삶의 습관을 갈아엎은 겁니다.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실력보다 태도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남들이 그 정도면 됐지라고 할 때 한 장면을 위해 자기 삶의 습관까지 바꿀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이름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한 장면을 위해 어떤 습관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